자, 오늘 해볼 거는요. 짜잔! 오늘은 마휘핑을 먹어볼 거예요. <laughs> 자, 마휘핑 먹방. 자, 오늘은 포켓몬 센터에서 구매한 마휘핑 시리즈, 마휘 어쩌고저쩌고 시리즈의 마휘핑 사탕이에요. 마휘핑 맛이 나겠죠, 당연히. 한번 이 녀석 뜯어보도록 합시다. 오, <laughs> 빠졌어. 자, 이렇게 사탕통에 마휘핑이 있는 식인데 굉장히 귀여워요. 마휘핑. 그리고 약간 엄청 딱딱한 재질이 아니야, 이게. 얘가 약간 이렇게 약간 물렁? 살짝 물렁물렁한 고무 같은 느낌? 몰캉몰캉해요. 마휘핑. 마휘핑이 이렇게 들어있는 사탕통이에요. 이렇게 보면 마휘핑 밑동도 있어. 밑동 이렇게. <laughs> 그리고 사탕통에 사탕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뭐라 써있고요. 사탕이 굉장히 조금 들었어요. 나 이거 생각보다 더 많이 들었을 줄 알았는데 적더라고. 이렇게 마휘핑 통에 뭐라 뭐라 쓰여 있습니다. 마휘핑 아라모드. 아라모드? 그리고 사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들어있어요. 단 8개. 단 8개. 얼마냐 이거? 1650엔인가? 맞나? <laughs> 아무튼 이렇게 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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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마휘핑 맛 캔디. 마휘핑 맛 캔디 어떤 맛인지 먹어볼까? 포장도 이쁘게 마휘핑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마휘핑 그림이랑 함께 마휘핑 아라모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마휘핑 그림이 그려져 있지요. 포켓몬 게임 프리크 이렇게 쓰여 있고, 무슨 맛일까? 딸기 맛이겠죠? 여기 딸기가 있으니까. 그냥 사탕이에요. 딱 맛있는 딸기 사탕이네. 그냥 딸기 사탕이네요. 맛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마이핑을 얻었습니다. <laughs> 썸네일 각자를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laughs> 마휘핑. 퀄리티가 괜찮아, 얘가. 야, 이래. 사실 이 사탕 살라고 사는 사람보다는 이 마휘핑 그릇이 이쁘잖아요, 이거? 이렇게 그릇이 다른 거를 넣어 놓으려고 이렇게 많이 사시겠죠? 뭘 넣어 놓지? 넣어 놓을 게 없네. <laughs> 건전지라도 넣어놔야 되나? <laughs> 마휘핑은 전기 타입으로 진화했다! 귀엽네요. 일본 포켓몬 센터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얼굴이 이쁘죠? 이거 시리즈로 마휘핑 인형도 같이 나왔거든요? 그게 크기는 기존에 있던 마휘핑 인형보다 작은데 더 비싸. 근데 더 이뻐. 사고 싶었으나 참았습니다. 뭐 이렇게 생겼어요. 사탕이나 보관해. 그냥 사탕 이쁘네. 관상용 사탕 써야겠다. 이거 아까워서 뭔가 못 먹겠어.